옛날 옛적 전라남도 화순에는 설일이라는 작은 마을이 있었습니다. 그 마을은 주위가 높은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외부와 교류가 많이 없었고 대부분의 마을 사람들은 전통적인 생활 방식을 고수하며 살아갔습니다. 마을의 중앙에는 오래된 나무가 하나 있었는데 마을 주민들은 이 나무를 소원의 나무라고 불렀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신성한 나무로 여기는 이 나무에 자신들의 바람을 빌곤 했습니다. 나무에는 많은 소원의 종이들이 매달렸고 매년 봄이 되면 나무 아래에서 마을의 평온과 풍요를 기원하는 제사가 열렸습니다. 이 제사는 소리의 제전으로 불렸습니다. 제전에서는 마을 사람들이 모여 전통음악과 춤을 추며 조상들과 자연의 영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하지만 매년 사람들을 인도하며 소리의 제전을 주관하던 할머니가 돌아가시자 마을 사람들은 슬픔에 잠겼습니다. 할머니는 그동안 마을을 위해 많은 기도를 해왔고 그녀의 기도가 마을에 많은 축복과 행복을 가져다 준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던 어느 해 설일 마을은 심한 가뭄에 시달렸습니다. 하늘은 마치 분노한 듯 맑기만 했고 비가 내리지 않아 논과 밭은 갈라지고 있었다. 이에 마을의 젊은 청년 수호는 소원의 나무에게 아무리 기도하여도 비가 오지 않는 것을 보며 점점 불안해졌습니다. 어느 날 수호는 한밤에 강한 소리에 잠에서 깼습니다. 소리는 마치 나무가 부르는 듯한 느낌이었는데 호기심과 불안함에 잠긴 그는 밖으로 나가 소리의 근원을 찾아 나섰습니다. 그가 소리의 방향을 향해 걷다 보니 나무 아래에 다다랐고 그곳에선 예전 제전에서 쓰던 악기들이 저절로 울려 퍼지고 있었습니다. 놀랍고도 불가사의한 광경이었습니다. 하지만 수호는 이 사인이 마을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라는 신의 계시라고 생각했고 다음 날 마을 사람들을 모았습니다. 그는 그날 밤의 경험을 이야기하며 모든 마을 주민들이 다시 한번 소리의 제전을 열어야 한다고 설득했습니다. 며칠 후 마을 사람들은 다 함께 오랜만에 소리의 제전을 준비했습니다. 제전 날이 되자 어린아이부터 노인까지 모든 마을 사람들이 소리의 나무 아래에 모였습니다. 그들은 기다려왔던 비가 내리길 바라며 각자의 방식으로 소원을 빌고 음악과 춤을 통해 기쁨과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기적같이 제전의 끝자락 하늘에서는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가뭄으로 시달린 대지에 내리는 비는 마치 축복과도 같았고 마을 사람들은 비에 젖은 채로 환호성을 지르며 서로를 껴안았습니다. 그 이후로 소리의 제전은 마을의 정기적인 행사로 다시 자리 잡았고 밤마다 울리는 신비로운 소리는 사람들에게 희망과 연대의 중요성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이렇게 설일 마을은 고유의 민속신앙과 아름다운 전통을 통해 자연과 사람 그리고 영혼의 소리를 다시 새롭게 조화롭게 이어가게 된 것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목포 앞바다는 무섭고도 신비로운 힘을 가진 해신과 용왕의 관할이었다. 이들은 사람들에게 다양한 신앙적 존재로 믿어져 왔다. 목포 사람들은 이 바다의 신들을 존중하고 그들의 기운을 얻기 위해 다양한 제사를 지냈다. 어느 날 목포의 어부 중 한 명인 이수라는 남자가 있었다. 그는 가족을 위해 매일같이 바다로 나가서 물고기를 잡곤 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몇 주간 그의 어망은 텅 비어 있었다. 바다에 풍랑이 거세고 고기가 하나도 잡히지 않아 그는 가족을 걱정하게 되었다. 어느 무거운 날 이수는 바다에서 큰 폭풍에 휘말리게 되었다. 작은 배가 휘청거리고 바닷물이 배 안으로 들어오기 시작하자 그는 자신이 죽게 될 것이라고 생각했다. 그 순간 갑자기 거대한 물보라가 일어나면서 바다가 두 쪽으로 갈라졌다.
눈앞에 드러난 것은 바닥이 보이지 않는 깊은 바다의 심연이었다. 그곳에서 푸른 비늘이 빛나는 거대한 용이 나타났다. 이수는 용의 위험에 두려움을 느꼈지만 용은 그의 용기를 보았던 듯 선한 눈빛으로 그를 내려다보았다. 용왕은 이수에게 말을 걸었다. 인간이여, 너의 삶이 풍랑 속에서 흔들리는 이유를 아느냐? 그 이유를 알기 위해서는 내게 너의 진실한 마음을 보여야 한다. 용왕의 시련을 받아들이기로 결심한 이수는 용이 던진 수수께끼의 답을 찾기 위해 자신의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았다. 용은 그에게 자신과 가족, 그리고 바다에 대한 진정한 믿음이 무엇인지 물었고 이수는 용왕에게 답하기 시작했다. 그는 자신의 가족을 사랑하고 바다를 삶의 뿌리로 여기며 그 신비로움을 존중하는 마음을 밝혔다. 용왕은 이수의 솔직함과 신념에 감명받았다. 내가 이제 두려움 없이 진실을 말할 수 있게 되었으니 나는 너에게 바다의 비밀과 나의 축복을 내리겠다. 용왕이 말했다. 그 순간 이수의 주위에 거대한 파도가 일어났고 다시금 고요한 바다가 되었다. 그의 배는 무사히 떠 있었고 해변으로 돌아가는 길에는 수많은 물고기가 그의 배를 가득 채웠다. 마을로 돌아온 이수는 용왕의 가르침 덕분에 더욱 현명한 어부가 되었으며 목포 사람들은 이수의 이야기를 통해 바다를 보다 경외하고 감사하게 여겼다는 전설이 전해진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목포의 바다에는 수많은 배들이 드나들며 활기찬 상업이 이루어지고 있었다. 그러나 그 바다 한켠엔 거대한 수심 아래 용궁이 자리 잡고 있어 그곳에 주인 용왕이 바다를 지배하고 있다고 믿어졌다. 목포 사람들은 언제나 바다의 풍요로움을 용왕의 은혜로 생각하며 그에게 바치는 제사를 준비하곤 했다. 매년 봄 바다의 항해가 시작되는 시점에 맞춰 마을 사람들은 항구 가까이 새하얀 제단을 세우고 싱싱한 해산물과 술을 올리며 용왕의 안녕을 기원했다. 제사가 열리는 날엔 마을의 아이와 어른이 다 함께 모여 북과 장구를 치며 기원제를 벌이곤 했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작스러운 폭풍우가 몰아치며 바다가 무섭게 휘몰아쳤다. 어부들은 배와 함께 사라졌고 생명의 위협을 느낀 마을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었다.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당황하던 그때 한 노인이 제안을 했다. 용왕께 진심으로 사죄하고 무사 귀환을 비는 수밖에 없다네. 노인의 말을 들은 마을 사람들은 급히 제사를 준비했다. 그날 밤 폭우 속에서 마을 대표로 선출된 젊은 어부가 제단 앞에 엎드려 용왕에게 기원했다. 그로부터 몇 시간이 지나자 폭풍우가 점차 잦아들기 시작했다. 아침이 되자 구름이 걷히고 바다는 언제 그랬냐는 듯 고요해졌다. 어부들은 무사히 돌아왔고 마을은 안정을 되찾았다. 마을 사람들은 용왕이 그들의 마음을 받아들였다고 생각했다. 이후로 목포 사람들은 더욱더 열심히 용왕을 섬기며 다양한 이야기를 전해 내려왔다. 용왕은 바다 깊은 곳에서 세상의 균형을 맞추는 아주 중요한 존재로 여겨졌으며 그날의 사건은 마을 공동체가 왜 협력을 중요시해야 하는지를 일깨워 주는 중요한 경험이 되었다. 목포의 바다는 그 후부터 풍요로움을 상징하게 되며 사람들은 그의 전설을 가슴속 깊이 새기고 후손들에게 전했다. 이와 같은 목포 민속신앙 속 용왕의 이야기는 단순한 전설을 넘어서 지역사회의 정체성 일부로 자리 잡았고 마을 사람들끼리의 유대를 강화하는 중요한 핵심이 되었다. 오늘날에도 매년 봄이면 목포에서는 이러한 전통을 기리며 작은 축제가 열린다. 사람들은 서로의 손을 맞잡고 그 옛날 용왕에게 바치던 노래와 춤으로 축복을 빈다. 이처럼 목포 바다와 사람들에겐 깊고도 신비로운 인연이 자리 잡고 있으며 그 속에서 신앙은 끊임없이 살아 숨쉬고 있다.
네 번째 이야기. 한때 전라남도 완도에서는 바다의 여신 용왕 할머니에 대한 깊은 신앙이 자리 잡고 있었다. 그 시작은 몇 세기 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이 마을의 사람들은 생계를 바다에 의존하며 살아왔고 바다의 풍요로움과 거친 변덕을 누구보다 잘 이해했다. 완도의 어느 깊은 해안 마을에 살던 어부 강도영은 매일 새벽부터 나가 바다에서 물고기를 잡는 것이 일상이었다. 평소처럼 고요한 새벽을 맞이하며 그는 조용히 노를 저어 먼바다로 향했다. 그러나 그날따라 바다는 심상치 않았다. 갑작스러운 폭풍우가 몰아치기 시작했고 커다란 파도는 그의 작은 배를 집어삼킬 듯 덮쳐왔다. 도영은 필사적으로 배를 조종하려 했지만 결국 커다란 파도에 휩쓸려 정신을 잃고 말았다. 깨어난 도영은 자신이 이상한 곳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됐다. 바다 깊숙한 곳, 반짝이는 물고기들과 밝은 빛으로 가득한 바다 속 마을이었다. 그곳의 중심에는 우아하고 아름다운 여신이 앉아 있었다. 여신은 바다의 주인, 용왕 할머니였다. 그녀는 부드럽지만 엄숙한 목소리로 도영에게 말했다. 걱정 마라, 강도영이여. 내가 너를 이리로 데려온 것은 너의 진실한 마음을 시험하고 그 대가로 바다의 비밀을 알려주려 함이란다. 도영은 처음엔 두려웠지만 용왕 할머니의 따뜻한 눈빛을 느끼고 마음이 차분해졌다. 그는 여신에게 자신의 가족들과 마을 사람들을 위해 하루빨리 돌아가야 한다고 말했다. 그러자 용왕 할머니는 미소 지으며 말했다. 너의 진실됨을 보았다. 그러므로 내 너에게 이 바다의 축복을 내리리라. 항해 중 내가 위험에 처할 때면 조개 껍데기를 바닷물에 띄워라. 그러면 내가 너를 도울 것이니라. 도영은 용왕 할머니에게 깊이 감사하며 그녀가 준 조개 껍데기를 받아들었다. 눈을 감았다가 뜨니 그는 자신의 배 위에 있었다. 폭풍은 거짓말처럼 사라지고 바다는 다시 고요해졌다. 그날 이후로 도영은 용왕 할머니가 준 조개 껍데기를 늘 지니고 다녔다. 그가 바다에 나갈 때마다 그는 늘 그녀의 축복을 받았다. 마을 사람들은 도영의 이야기를 전해 듣고 바다의 여신인 용왕 할매에게 깊은 경외심을 품었다. 그러면서 마을 사람들은 매해 용왕 할머니를 기리는 작은 축제를 열기 시작했다. 그들이 살아가는 바다의 풍요를 감사하며 그녀에게 바친 작은 제물들이 바다로 흘러들어갔다. 이렇게 완도의 용왕 할머니 신앙은 마을 사람들에게 신비하고도 친근한 바닷속 여신의 모습을 각인시키며 그들의 삶의 일부가 되었고 오늘날까지도 그 전설은 완도의 바다를 지키는 이야기가 되었다. 다섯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양이라 불리던 서울에는 신비하고 거대한 산의 산신령이 살고 있었다. 이 산은 한양 사람들이 산과 밀접한 관련이 있었고 그곳에서 산신령은 주민들을 보호하며 자연의 질서를 유지하였다. 산신령은 사람의 모습을 한 흰 수염의 노인으로 변신할 수 있었지만 보통은 고고한 호랑이 형상으로 산속을 돌아다녔다. 한양의 백성들은 농사를 짓고 장사를 하며 살아가고 있었는데 어느 해인가 극심한 가뭄이 찾아왔다. 논과 밭은 말라 비틀어졌고 많은 이들이 먹고 살기가 어려워졌다. 사람들은 산신령에게 제사를 지내며 도움을 청하기로 했다. 그래서 마을 어르신들은 산 정상에 올라가 술과 음식을 차려놓고 정성스럽게 기도를 드렸다.
그런데 그중 한 명의 청년이 무심코 준비한 음식을 몰래 먹어버리는 실수를 저지르고 말았다. 그 사실을 발견한 다른 사람들은 몹시 화가 났고 산신령이 노여워하지는 않을까 걱정했다. 하지만 기이하게도 산 아래로 내려오자마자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비는 사흘간 멈추지 않고 쏟아져 마른 땅을 촉촉히 적셨고 농작물들은 다시금 푸르른 생기를 되찾았다. 주민들은 크게 기뻐했고 이 가뭄을 겪고 난 후 산신령의 이야기는 더더욱 전설로 남게 되었다. 후에 사람들은 산신령을 기리는 축제를 열기 시작했고 이 축제는 매년 열리며 모든 사람들이 한자리에 모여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축제에서는 전통춤과 노래로 산신령에게 경의를 표하고 각자의 소원을 빌었다. 세월이 흐르고 한양은 서울로 이름이 바뀌었지만 산신령에 대한 신앙은 여전히 남아있었다. 현대 사회에서도 서울의 사람들은 자연의 소중함과 산신령의 은혜를 잊지 않으며 산을 찾거나 휴일에 공원에 나갈 때마다 자연을 존중하는 마음을 새기고는 한다. 산신령은 전설 속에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현대인에게도 자연과 조화롭게 살아가며 서로를 돌보는 마음의 중요성을 일깨워준다. 서울의 산신령 이야기는 이렇게 오랜 세월이 지나도 사람들 사이에서 회자되며 자연의 위대함과 숭고함을 일깨우는 민속신앙으로 남아있게 되었다.